아, 꾸요.
용감하게 잘하고 와. 아이, 뭘 부끄러워.
넘버. 뭐지?
롤롤 라임.
자, 우리는 오늘 드디어 두 번째 숙소, 우리의 메인 숙소야. 여기가 월드리조트 도착했어.
응. 예.
라임이 물놀이 실컷 해줄 수 있는 숙소를 찾았지 우리가?
네.
체크인하러 가볼까?
어, 엄마 이거 봐, 소품샵.
뭐야? 아, 그런 것 같은데? 길라임 오자마자 소품샵부터 보이냐?
이따 구경하러 와야겠다.
그려.
<laughs> 한다.
우리 숙소는 구백십 호. 따라다라따. <laughs> 와, 깔끔하다.
오, 좋다. 응.
아, 침대 세 개 쪼로로 있어. 귀여워.
응. 자, 과연 view는 어떨지?
우리 라임이가 요즘에 좀 view를 따지더라고.
오!
오,
Full view, full view.
워터파크 view야.
응.
응?
좋다.
좋아요?
응.
우린 라임이가 좋으면 우린 좋지. 못, 못 열어, 못 나가, 우리. <laughs> 길라임 잠금 못 풀어서 우리.
왜 이래?
<laughs> 뭐야?
이 침대 사이로 빠졌어.
엉, 엉덩이가 거기 안 낄 줄 알았어?
내가 한번 재현해볼게. 침대가 이렇게 있었거든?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엄마가 갑자기 여기 앉더니 이렇게 해가지고. 아니, 왜 빠지?
엄마 때문에 웃었지?
어.
웃었으면 됐어. <laughs> 따라따라따. 우와.
오, 엄마 대박이야.
우와.
여기서 노는 거 다 보여.
너무 좋은데?
그니까. 엄마 저거 슬라이드 완전 재밌겠다.
완전.
엄마 우리 지금 바로 워터파크 가는 거야?
야, 인자 체크했으니까 조금만 쉬자.
아, 바다도 가고 싶어. 물 맑은 것 봐. 바닥에 뭐가 있는지 다 보여.
우리 여기서 네 밤 잘 거니까 자는 동안 바다도 가고 워터파크도 가고 할 테니까 일단 짐 좀 풀고 쉬면 안 될까?
아,
라임이 탁구 쳐본 적 있어?
없다.
없어? 처음 치는 거야?
아,
근데 선생님이 영 시원찮은데? 롤롤, 탁구 원래 칠 줄 알아?
오,
칠 줄 안다고? 기본부터 알려줘야지.
아이,
하루 종일 공만 주스러 다니다 끝나는 거야. 알지?
에.
한번 볼까?
이렇게도 치고.
어?
오! <laughs> 홈런. 홈런! 오치! 오치!
<laughs> 아, 더워.
잘하네. <laughs> 슬슬 짜증나지요? 바, 여보, 봐봐. 얘네들 봐봐. 어떤 표정이야, 지금. 표정 같이 해봐. <laughs> 오치 잘했어.
어?
<laughs> 한 번이 한 개구만?
아웃. <laughs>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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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오! Oh my God.
이겼다, 이겼다.
와, 우리 탁구 한 시간 넘게 친 거 알아?
한 시간 넘게 쳤어?
<laughs> 그래요. 탁구 치느라고 우리 오늘 수영 못했어.
일하면 돼.
그지?
응? 지금은 진짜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고 다시 탁구를 칠 생각이야.
어. 어. 탁구에 푹 빠진 라임.
오늘 바베큐래.
오.
고. 엄마 이거 봐봐.
우와, 얘 뭐야? 얘 돼지야?
아니 그럼 엄마잖아.
야.
엄마는 패스.
진짜로? 아, 먹어봐.
아, 저, 저것도 돼지네?
엄마 맛있게 생기긴 했어. <laughs>
오, 엄마다.
립 맛있겠다.
립이다, 립.
라임이 좋아하는 립이네.
응. 이것도 엄마야.
불고기 무조건 맛있지.
그치? 아이, 채소.
왜 한 번씩 먹어보고 더 먹으려고?
아.
역시.
와, 제대로 바베큐네 진짜.
어, 쩐다.
소시지, 야, 맛있는 거 너무 많아서 어떡하냐?
아, 맛있는 거 진짜 많아.
딱 라임이 맞춤들이야.
그니까. 일단 후식한도 구경만 하고 가자, 구경만.
오케이.
진짜 맛있는 거 많아 보여.
구경만 먼저 해야겠어? 우와, 이거 보면은 고기 잘 안 먹을 것 같은데, 후식 먹으려고? 길라임 씨?
빨리 먹고 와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우리 딸 맛있게 먹어.
일단 식전 야채.
식전 야채가 깍두기야? <laughs> 보통은 샐러드를 먹는데 길라임은 식전 야채가 깍두기야.
음. 음.
맛있어요?
음.
<laughs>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완전 맛있어.
자, 이제 제 겁니다. 저도 배고파서 먹도록.
아, 뭐야, 엄마. 왜 이렇게 소시지를 많이 먹어?
뭔 소리야, 길라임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 하나가 내 거고, 이거 길라임 거, 이거 두 개 롤롤 거 니네가 나한테 셔틀 시켰잖아.
무슨 셔틀이야, 부탁이지.
맛있게 먹어. 엄마가 얼마든지 갖다 줄 테니까. 알았지? 길라임은 먹을 때가.
음, 음.
라임아, 이거 아빠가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대. 딸기 케이크.
두 개, 두 개 가져가면 되나?
와. 어, 이거 초코 무조건 먹어야지. 아빠가 이런 거 맛있다고 잘 안 하는데 진짜 맛있대. 먹어봐. <laughs>
빨리 먹어. 진짜 맛있어.
말해 뭐래요? 완전 전투적으로 먹는데?
음,
맛있죠?
짠!
짠!
우리의 즐거운 사이판 여행을 위하여. 빨리 지금 탁구채를 빌려야 되는데 뭐 본인이 칠 거니까 본인이 빌려오세요.
Can I table tennis, please?
응, 고!
What?
출동!
아, 부끄요.
용감하게 잘하고 와. 아이 뭘 부끄러워. 부끄러움은?
이겨낸다. Can I table tennis, please?
Room number?
뭐지?
Nine one four.
Thank you. 엄마가 좀 하지. Nine one zero.
Thank you.
Nine one zero. Thank you.
Thank you. 자, 실력 발휘 좀 해봐.
아!
길라임 다 필요 없고 오 일 동안 탁구만 치자고 하게 생겼네. 어짠데. 완전 꽂혔어.
아, 너 이렇게 힘 조절을 못하지, 갑자기?
그렇다고 잘 치진 않아.
급식! 아, 급식이래. 밥 먹어서 그런가?
잘 치진 않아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아.
이렇게 하지 말고.
맘 같아서 그렇게 치고 싶지?
롤롤 라임.